비숍 템플이라고 하는 유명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템플 목사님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하루는 예배를 인도하면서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 한 예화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스코틀랜드에 한참 종교적인 박해가 있을 때에 이 국왕의 탄압을 피해서 청교도들이 산으로 도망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왕의 군대가 그 청교도들을 잡기 위해 그들을 추격하게 되는데, 이 청교도들이 산으로 피신하다가 산 중턱에 있는 아주 좁은 동굴, 입구가 좁은 동굴을 하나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동굴 안에 들어가 보았더니 동굴 안쪽은 무척 넓어서 피신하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군대가 뒤에서 쫓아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입니다. 군대에게 발각이 되면 이 청교도들은 다 죽게 되는 그런 위기의 순간입니다. 이때 청교도들이 동굴 안에서 사력을 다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잡혀서 죽게 됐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서 이 위기를 모면하도록 좀 은총을 덧입혀 주십시오.
필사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거미 몇 마리가 나와서 동굴 입구에서 거미줄을 열심히 치기 시작하더니 얼마 후에 동굴 입구가 거미줄로 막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 왕의 군대가 동굴 앞에 도착하게 됐어요. 거미줄이 쳐 있는 동굴을 보더니만 군인들이 동굴 안을 수색하기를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무사히 청교도들이 생명을 건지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된 거죠. 이 예화를 말씀하셨던 이 비숍 목사님이 청년들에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학생들에게 말하기를 지금 제가 한 이 예화 속에 분명히 하나님이 청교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진실하게 응답하셨는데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고는 청년들에게 질문하게 됐습니다. 이때 이 질문을 받은 청년들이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해요. 목사님은 청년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동굴에 거미를 보내주시고 거미줄을 치게 하셨습니다. 예배가 끝났습니다. 예배가 끝난 다음에 옥스퍼드 대학에 다니는 명석한 두뇌의 젊은이 한 사람이, 어떤 청년이 목사님에게 다가와서, 목사님, 이런 대명천지에 이런 문명세계에서 기도응답 같은 미신에 대해서 어떻게 목사님이 설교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런 일은 발생할 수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러한 문화세계에서 하나님이 계시고 또한 기도응답을 하신다는 말씀을 할 수 있습니까? 목사님에게 따졌습니다. 그건 신실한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 우연입니다. 우연입니다. 그때 템플 목사님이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보게 학생, 자네 말대로 그것이 우연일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이상한 것 하나가 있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우연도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우연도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네.
여러분, 하나님이 신실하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과 대화하고 사귀기를 현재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독단적으로 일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기를 원하신다는 사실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없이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 구하실 수도 있는 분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에서 건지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에 등장하는 주기도문의 내용과 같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왜 예수님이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던가 하는 이유가 등장하는데, 그것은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도에 대한 잘못된 견해 때문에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은 당시에 기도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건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사람에게 기도하려고 하는 기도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 두 번째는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루에 3차례 기도했습니다. 이슬람 교도들은 5차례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약속한 기도의 시간이 되면 장사하더라도 우리가 요즘에 요가하는 그 깔판 있잖아요. 그런 깔판을 깔고 거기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잠을 자다가도 기도 시간이 되면 벌떡 일어나서 또한 기도하곤 합니다. 심지어 본인들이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길거리에 나가 두 손을 들면서 기도하는 사람도 실제 존재했다고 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 다시 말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신앙이 좋다라고 하는 공식이 유대 사회에 팽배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기도하는 사람은 신앙이 좋다, 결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결코 100점짜리 신학적인 신앙적인 답을 가지고 있는 것은 또한 결코 아닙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신앙이 좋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매우 신앙이 나쁠 수도 있어요. 너무너무 나쁠 수가 있어요. 기도에 대한 공식적인 기본적인 기초가 없는 이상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를 한다든가 또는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게 되었을 때는 그것은 매우 잘못된 고집스러운 신앙인으로 발전될 위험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이스라엘을 여행하는 중에 아라바라고 하는 호텔에서 머무게 됐을 때 아침에 오늘날로 말하면 유대교의 예배당인 회당에 가게 됐습니다. 그 나라에는 호텔마다 다 회당이 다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남자아이들, 남자아이, 어린아이부터 나이든 어른까지 모여서 함께 회당 집회를 하는 그 장소에 제가 가게 됐습니다. 그때 중언부언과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뭔지를 제가 확인하게 됐어요. 자, 제가 그때 동양인으로서는 유대인들만 모이는 자리에 들어가니까 그 유대인 랍비가 저한테 질문했습니다. 그 질문은 당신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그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질문의 첫 번째는 당신 유태인입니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아, 왜요? 그랬더니 유태인이 아니면 이 회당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회당 집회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번떡이는 지혜가 생겼습니다. 아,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유태인이지. 내가 새 언약의 백성이지. 그래서 아, 나 유태인입니다. 그랬어요. 하얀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랍비가 들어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랍비 집회에 참여하게 됐는데 그 집회가 진행되는 중에 한 중간쯤 됐었어요. 토라를 한참 읽고 있었습니다. 토라를 한참 읽다가 토라를 어느 정도 같이 전체가 친혁이만한 나이 아이도 거기 있고 할아버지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같은 집회에 참여하는 겁니다. 토라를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냐면 같이 기도하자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는 잘 알아들을 수 없었는데 그들의 그 기도의 핵심 요지가 뭐였냐면 나라와 우리가 유태인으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런 기도와 여러 가지 개인적인 기도 제목이 포함되는 듯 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요. 제 옆에 이쪽에는 아이가 앉아 있었고 이쪽에는 좀 연로하신 어른이 앉아 계셨는데 기도를 하는데 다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앉아서 하는데 저는 기도를 하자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나 우리 구경을 막 했죠. 그랬더니 한참 하는데 그 할아버지가 막 뭐라고 막 기도하다가 저를 딱 봤어요. 저랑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저를 딱 보더니 빙그레 씩 웃더라고요. 나도 씩 웃었어요. 기도 중에 있는 일이에요. 그다음에 또 저를 보고 씩 웃더니만 계속해서 또 막 기도를 합니다. 그것도 통성으로 하는 겁니다. 유태인들이 통성으로 기도해요. 소리를 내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반복되는 듯한 어떤 사이클을 발견했어요.
그 시간이 10분 정도 되는데 기도를 짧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길게 해요. 아침 집회 시간이 1시간인데 기도를 상당히 오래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하루의 현안에 대해서 정치적인, 사회적인, 오늘 하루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서로 온 공동체가 회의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출발해요. 또 한참 있다가 탁 눈을 뜨고 저를 봐요. 또 눈이 또 마주쳤습니다. 또 제가 씩 웃어요. 할아버지도 또 씩 했어요. 한 몇 차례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몇 차례 하다가 그분이 이제 기도를 마쳤습니다. 기도 마친 다음에 저를 보고 또 웃어요. 저도 웃었죠. 그래서 속으로, 아니 저분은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왜 하나님한테 집중하지 않고 옆 사람 기도하는가 안 하는가를 감시했는 모양이다. 내가 동양인이니까 내가 어떻게 기도하는가를 보고 싶어서 그랬을까? 나야 유태인들이 어떻게 기도하는가를 보고 싶어서 그랬는데 저분도 나랑 똑같은 마음이었네. 나는 이 순간 외식하는 사람이고, 나는 이 순간 중언부언하는 사람이고, 나는 이 순간 감시하는 사람처럼 이 회당 집회에 참석했는데 저 할아버지도 나랑 똑같네. 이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사람에게 보인다고 하는 것, 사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보편적인 그런 기도의 형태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왜 예수님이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가? 두 번째 이유가 오늘 본문 11장 1절에 등장하고 있죠. 그것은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우리에게 기도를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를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다. 주님, 요한의 제자들도 자기들만의 기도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좋습니까? 하고는 가르쳐달라고 요구해서 예수님은 그 가르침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라 하는 제목으로 저는 오늘과 다음 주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1절부터 4절의 말씀을 통해 주기도문의 정신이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고요. 다음 주에는 주기도문의 정신의 기초에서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과 마태복음 강해를 통해 이미 주기도문 강해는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누가복음에서는 주기도의 정신을 다시 한번 총체적으로 생각해 보려고.